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교촌치킨의 허니 오리지널 맛있게 한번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치킨. 아, 맛있겠다. 일단은 닭다리부터, 닭다리 인서트 제가 한번 따드릴게요. 친절한 유튜버 돼지맘마소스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닭들은 너무 불쌍한 것 같아요. 강아지, 고양이들은 인간의 사랑을 너무 받아버려서 집에서 호의호식하고 사는데 우리 닭들은, 우리 쿠키의 닭들은 맨날 이렇게 죽임당하고 처먹히고 삼계탕, 닭칼국수, 치킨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인간들에게 처먹힘을 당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슬픕니다. 맛있어.
여러분, 이 10년을 어쩌면 좋을까요? 1번 족발당수로 주차핀다. 2번 공포의 주먹 돌리기로 응징한다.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아, 이거 선 넘었지 진짜. 이렇게 맛있어 버리면 선 넘었지. 야, 너무 맛있다. 아, 근본 있어. 오야. 이 맛 실화냐? 맛 수위 실화냐? 오오야. 교촌TV 수위 미쳤다. 오오야. 아, 선 넘네. 닭지지 쌍년은 너무 맛이 싸가지가 없어. 그녀는 방송도 하고 좀 촉촉하고 좀 기름져줘야 될 필요가 있어. 아, 그거.
닭가살이야.
응. 아, 선 넘네. 닭지지 진짜 선 넘네. 씨뻑뻑하다. 아우, 쑥. 여러분, 저한테 가까이 오실래요? 응. 아, 잉, 힝, 힝, 힝. 여러분들, 일로 와봐. 애기야, 일로 와봐. 자기, 오케이. 잘 참았어. 잘했어. 우리 애기. 애기야, 잠시 좀 꺼져봐. 이렇게 뒤로 꺼져봐.
왜 이러는 걸까요?
뼈 먹방이냐? 뼈밖에 안 보이고 치킨 하나도 안 나오고. 뼈 먹방 해봐. 주작 주작. 썸네일. 교촌치킨 뼈 먹방.
주작. 오케이, 썸네일 뽑았다.
닭, 돼지맘마소스. 달걀이 먼저일까? 닭이 먼저일까? 닭이 먼저일까? 달걀이 먼저일까? 아인슈타인 오빠야는 정답을 아실까? 뉴턴 오빠야는 정답을 아실까? 박학다식한 나도 모르겠다. 하지만 하나 확실한 것은 통닭은 맛나다.
존나 맛나다. 난 햇살에 눈이 부신 싱그런 아침이 오면 사랑의 노래 불러 그댈 봐요. 나의 눈빛 내 그대만 보아요. 봐요. I love you. 싱그런 아침이 오면.